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아, 소식 전해드릴 기업은 그리고 주식은 바로 크리티컬 메탈스입니다. 아, 주식 ticker는 씨알엠엘이고요. 아, 희토류 기업인데 아, 이 주식이 최근 몇 주 동안에 투자자들과 그리고 미국 정치인들, 정책 관계자들 사이에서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미국 희토류 정제 기업들과 장기 공, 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 그리고 그린란드에서 진행 중인 핵심 프로젝트의 어, 타당성 조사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동시에 미국 수출입은행으로부터 대규모 대출 의향서도 확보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더 중요하고 이슈가 됐던 것은 미국 정부가, 네, 미국 트럼프 정부가 지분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터지면서 주가가 아주 큰 폭으로 움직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일련의 흐름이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강화하는 그런 흐름에 맞물려 있어서 더 흥미로운데요. 전 세계가 공급망을 재편하는 이 시점에서 크리티컬 메탈스가 전략적으로 미국에게 매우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게 된 셈이죠. 그래서 이거 살펴볼 건데 먼저 빠르게 기업 리뷰 먼저 들어가 보자면 크리티컬 메탈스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희토류 개발 회사입니다. 핵심 자산은 그린란드 남부에 위치한 Tanbreez라는 희토류 프로젝트인데요. 이 광산은 중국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희토류 매장지 가운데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이게 뭐 그 화학물질 중에서 디스프로슘, 터뷴처럼 대체하기 어려운 중희토류를 다량 포함하고 있고, 이 자원들은 특히 방산, 방위산업과 첨단 기술 분야에서 높은 가치를 가진다고 합니다. 참고로 희토류는 영어로 이제 rare earth라고 하는데 전기차, 풍력 터빈, 그리고 반도체, 방위산업 등 현대 기술의 핵심 재료입니다. 어, 그 이름 때문에 레어라는 그 이름 때문에 희귀한 자원이라고 오해를 받곤 하는데 실제로는 매장량 자체가 적다기보다는 정제 그리고 가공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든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현재 전 세계 희토류 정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반면 미국은 운영 중인 희토류 광산이 단 한 곳뿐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Tanbreez를 보유한 크리티컬 메탈스는 공급망 전략의 한 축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거는 이 광산이 이미 과거 중국의 인수 시, 시도 대상이었다는 점인데요. 당시 중국 기업이 더 높은 금액을 제시했는데 네, 미국의 외교적 개입으로 인해서 크리티컬 메탈스가 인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사실상 이 프로젝트는 이미 이전부터 미중 희토류 정, 경쟁의 전선에 있었던 셈이죠.
자, 이제 왜 이 회사가 갑자기 엄청 뜨게 됐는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가 크리티컬 메탈스에 직접 지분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로이터 보도 소식이 지난 시월 육일에 터졌고요. 미국 정부가 민간 광산 기업에 직접 자금을 어, 투입을 해서 지분을 확보한다는 그런 움직임인데요. 재정 지원을 넘어서 미국 정부가 전략적 자산으로 직접 관여하겠다는 신호로 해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어, 미국 정부는 보조금을 지분 투자로 전환하는 새로운 방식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뭐 자금 조달 기회가 넓어질 수 있겠고, 정부 입장에서는 공급망 전략에 대한 영향력을 확보할 수 있는 방식이죠. 사실 이러한 사례는 처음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은 이미 리튬 아메리카 그리고 엠피 Materials 같은 자원 기업에도 지분 투자를 진행해 왔고요. 그래서 크리티컬 메탈스가 이 흐름에서 다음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온 거죠. 그리고 미국 정부 지분 투자 소식이 나오자 리튬 아메리카스 주가도 급등을 했고, 제가 채널에서 다뤘던 종목이죠. 그리고 엠피 Materials 주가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크리티컬 메탈스도 어, 발빠르게 어, 투자자들이 달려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리튬 아메리카스는 네, 올해 주가 백칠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뭐 시기열을 좀 더 짧게 하면은 더 많이 올랐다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엠피 Materials 같은 경우는 올해 주가 무려 사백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현재 프리마켓에서 상승을 하고 있네요. 자, 아무튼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게다가 최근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확대한 직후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laughs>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한 일이 있었죠. 이것도 제가 채널에서 미국 주식 그리고 암호화폐 이슈 다루면서 다뤘던 내용인데, 이것 때문에 희토류 기업이 그리고 종목이 관련주가 더 이슈가 됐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희토류 정제와 어, 생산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출 조치는 사실상 경제적 무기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위기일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겠죠. 왜냐? 아, 중국이 공급을 조이게 되면 미국 산업 전반이 타격을 입게 되지만, 반대로 중국 밖에서 희토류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CRML, 어, 크리티컬 메탈스 주가도 바로 그런 이유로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만약에 어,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중국 시진핑 주석이 회담을 가지고 긴장이 완화된다면 지금의 주가 상승세가 일시적으로 어, 진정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 부분은 어, 좀 우리가 염두에 두고 좀 이따 영상 어, 후반부에 주가 얘기는 더 해볼 건데, 근데 그 전에 최근 크리티컬 메탈스는 미국의 희토류 정제 기업 어, 알이 Alloys와 십 년간 Tanbreez 광산 생산량의 십오 퍼센트를 공급하는 계약 의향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Ucore Rare Metals라는 곳과도 십 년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요. 두 계약을 합치면 약 이십오 퍼센트의 생산량이 이미 장기 구매처로 확보된 셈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해서 사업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고, 미국 입장에서는 전략 자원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계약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쉽게 말해서 광산이 실제로 돌아가기 전에 고객을 먼저 확보한 셈이죠. 앞서 언급했듯이 크리티컬 메탈스가 그냥 단순한 광산 회사가 아니라 미국 공급망 전략의 일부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또 이 회사는 실제 사업 실행 단계에 들어서고 있기도 합니다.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인 어, 엔아이알에이에스, 에이에스와 협력을 해서 Tanbreez 광산의 디에프에스, 이거를 이제 Definitive Feasibility Study라고 하는데 최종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거는 이제 광산 개발에서 매우 중요한 단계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채굴을 하고 또 가공을 할지, 운송은 또 어떻게 할지, 그리고 환경 영향은 어떤지, 비용은 얼마나 들고 수익성은 어느 정도인지를 종합적으로 담아낸 사업 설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바탕으로 기업이 대규모 자금을 조달하고 또 정부 인허가를 받아서 실제 생산 단계로 진입을 하게 되죠. 디에프에스 완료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후 그린란드 정부의 최종 채굴 허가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허가가 나야 실제 상업적 생산이 가능해지고요. 그리고 크리티컬 메탈즈는 광산의 몸집을 키우는 작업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거 어떻게 좀 에프제이오알디 메이든이란 지역에서 실시 중인 정밀 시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장량을 더 정확히 확인하고 확장하는 중인데요. 앞서 이백만 달러 규모의 시추 계약을 체결했고 현재 보유한 자원량은 약 이천이백오십육만 톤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어 단어가 두 개가 등장하는데 indicated와 inferred입니다. indicate는 팔백칠십육만 톤, 그리고 inferred는 천삼백팔십만 톤인데 어, indicate 이 두 단어가 뭐냐? 자원의 확실성 등급을 뜻합니다. 정밀 시추를 통해서 불확실성이 높은 어, 단계가 inferred고 그 자원을 indicate 등급으로 끌어올리면 사업성이 더 명확해지고 금융기관도 투자 판단을 내리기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inferred는 숫자가 더 높은데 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 되죠. 시추 그 평가에 따라서. 초기 결과는 그래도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높은 희토류 함량, 거기다가 어, 중희토류 비중이 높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어, 이런 자원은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대형 프로젝트를 실제로 추진하려면 당연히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크리티컬 메탈스는 최근 미국 수출입은행 이엑스아이엠으로부터 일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장기 대출 의향서를 받았습니다. 음, 아직 확정 대출은 아닌데 미국 정부가 전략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한 이 회사는 삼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PIPE 투자도 유치를 했습니다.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 어, 그 이거를 파이프라고 하죠. PIPE. 그래서 기관 투자자에게 직접 신주 그리고 warrant를 발행해서 자금을 확보하는 방식인데, 단점이라면 주식수가 늘어나면서 어, 기존 주주의 지분율이 낮아질 수 있다는 점이겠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을 이제 희석이라고 부르죠. 여기에 더해서 크리티컬 메탈스는 파트너사 림발과 함께 계약을 변경해서 현금 대신 자사 주식을 발행하는 방식으로 어, Tanbreez 광산 지분을 최대 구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아, 단기적으로는 자금 부담을 줄이지만 주식 발행이 늘어나기 때문에 네, 지분 구조는 살짝 좀 복잡해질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게 사실상 단 몇 달 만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꽤나 놀랍긴 합니다. 주가도 말씀드렸다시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엄청나게 올랐고요. 자, 만약에 언론 보도대로 미국 정부가 음, 크리티컬 메탈스의 지분 투자 약 팔 퍼센트 정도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실제로 실행한다면 이 회사는 민간 기업이면서 동시에 미국의 전략 공급망 정책에 직접 포함되는 기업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공급망 전략, 전략 그리고 에너지 전환, 뭐 방위산업, 첨단 제조까지 연결되는 국가 전략의 한 축이기 때문에 상당한 상징성을 갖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Tanbreez 광산은 규모가 크고 그리고 중희토류 비중이 높고 지정학적으로도 미국과 가까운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에 미국 정부와의 뭐 금융이나 뭐 정책적 연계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어 그냥 단순한 자원개발 기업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됐습니다. 사실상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주 입장에서는 뭐 정책 모멘텀과 함께 사업 모멘텀이 동시에 작용하는 흥미로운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네, 모든 기업이 그러겠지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고요. 리스크도 있죠. 우선 그린란드 정부의 채굴 허가 절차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겠고요. 환경 규제가 까다로운 편입니다. 물론 미국 정부가 트럼프가 <laughs> 뭐 그 뭐 압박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어 따로 보고요. 아무튼 자금 조달도 아직 확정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대출 승인 과정에서 지연이 생길 가능성도 있죠. 그리고 정치 이슈가 끼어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과 중국 사이 관계에 따라 주가도 급변할 수가 있겠고요. 어, 기업 차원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의 일 년이 이 크리티컬 메탈스에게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이벤트는 그 최종 타당성 조사 디에프에스 결과 발표, 그리고 그린란드 채굴 허가 절차겠죠. 그래서 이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어, 뭐 미국의 정부의 개입이 있건 없건 어, 그러면 본격적인 사업화 단계로 진입을 할 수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미국 수출입 어, 은행의 대출 확정 여부, 거기다 미국 정부의 지분 투자 여부도 시장의 관심을 받을 그런 요소가 되겠고, 어, 시추 결과에 따른 자원 규모 확장도 기업 가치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리면 크리티컬 메탈스가 국제 공급망 전략의 중요한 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가 얘기도 해보죠. 자, 어마어마하죠. 일단 CRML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만 해도 일 달러 <laughs> 초반까지 밀렸습니다. 일 점 이삼 달러까지 밀리면서 시장의 관심권 밖에 있었습니다. 어, 뭐, 장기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거래량도 많지 않았고요. 이게 이제 캔들 일봉인데 뚜렷한 상승 모멘텀도 없었죠. 그런데 칠월 이후부터 분위기가 싹 달라졌고요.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붙으면서 주가가 천천히 삼 달러, 오 달러 구간을 회복했고 구월 말부터는 본격적인 급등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불과 일 달러 되었던 주가가 시월 중순 현재 이십삼 점 이팔 달러까지 치솟았고요. 그리고 저점 대비 상승률이 천칠백 퍼센트가 넘죠. 사실상 수직 상승에 가까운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시월 십사일 현재 프리마켓 기준으로 프리마켓 기준으로 삼십이 퍼센트 더 오르고 있습니다. 무지막지하죠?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보면은 지금 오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모두 한데 모여있던 정체 구간을 벗어나서 시월 들어서 완전히 정배열, 그러니까 정배열이 단기선이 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위에 위치하는 형태를 말하는데 이렇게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배열은 통상적으로 상승 추세의 전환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가격 상승과 함께 거래량도 동반 폭발한 점도 주목할 만한 점이죠. 그러니까 시월 들어서 거래량이 과거 평균 대비 수십 배 수준으로 늘어났는데요. 이러한 증가세는 어, 기관이나 큰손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특히 주봉 차트에서 이 거래량이 좀 더 뚜렷한데, 이천이십사 년 보시면 내내 낮은 거래량으로 조용히 흘러가던 주식이 불과 몇 주 만에 완전히 다른 차원의 유동성을 확보하게 된 거죠. 아, 그리고 올해 초까지 네, 말씀드렸지만 지속적으로 하락이 이어졌는데 여름 이후 완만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고 시월 들어서는 폭발적인 양봉이 빵빵빵 터졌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 백이십 주선, 이게 주봉입니다.
백이십 주선은 아직 추세 전환 초기 구간에 머물러 있는데 단기 그리고 중기선이 급격하게 위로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아주 강한 추세 전환의 초입이라는 시그널을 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뭐냐? 그러니까 과거에 소외됐던 주식이 전략 자산이나 테마주로 편입될 때 종종 나타나는 전형적인 움직임인데요. 게다가 이번 상승이 네, 미중, 미국, 중국 희토류 전쟁이라는 아주 강력한 테마와 연결됐다는 있다는 점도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트럼프의 관세 발언, 거기다 중국의 수출 규제 강화가 촉발점이 됐고 시장이 이거를 공급망 이슈와 연결해서 이 기업이 전략적 수혜, 수혜주다 이렇게 인식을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크리티컬 메탈스 주가는 중장기 상승 추세 초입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큽니다만은 현재는 단기 과열 형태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일단 직전 고점 돌파 이후 연속적인 갭 상승이 나타났고 어, 하루 변동폭도 크게 확대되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이익 실현 매물과 신규 진입 매수세가 부딪히면서 변동성이 매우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큰 폭의 조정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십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 사이의 단기 지지선이 중요해 보이는데 어, 그리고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지 않고 유지된다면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 실제로 지금 pre-market에서 엄청 오르고 있죠. 다시 리프레시 해볼까요? 삼십일 퍼센트. 오케이. 어, 어쨌거나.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들거나 그리고 이십 달러 이하에서 강한 매도 압력이 확인이 될 경우에는 단기 과열 해소를 동반한 조정, 조정 흐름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월 십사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pre-market 기준으로 무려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 중인데 분명 최근 주가 움직임은 뭐 그냥 기업 실적이나 기술적 패턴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죠. 넘어섰고, 어, 미국과 중국의 희토류 갈등, 그리고 공급망 재편, 거기다 정책적 관심이라는 세 가지 축이 맞물리면서 뭐다 테마성과 실체가 동시에 결합된 상승 흐름이 나타난 상황인데요. 어, 앞으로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이 발생하면 어떻게 발생할 건지, 언제 발생한 건지, 그리고 정책 이슈, 지정학적 이슈가 앞으로도 어, 주-, 지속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미칠지에 초점이 맞춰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뭐 영상 진짜 마치기 전에 좀 넋두리 타임을 가질 수도 있겠는데 그 전에 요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거의 매일 굵직한 뉴스가 쏟아지고 있죠. 최근 역대급 청산이 바, 그 벌어졌고 거기다 급하게 급등을 하다가 지금은 또 떨어지고 있네요. 비트코인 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와우.
역대급 청산, 어, 그때 급등 레, 아, 급, 급락 레벨에 도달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조정이 가파르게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무료로 거래소에서 돈을 받아서 투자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겠죠. 지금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진행 중인 칠만 원 지급 이벤트 아직도 진행 중인데요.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골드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오만 원이 즉시 지급이 됩니다. 공짜 돈이고요. 이 금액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코인 투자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매도 후에 현금으로 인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빗썸 앱에 가입하신 다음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 란에 골드 일이삼사 GOLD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되고요. 초대 코드 반드시 등록해야 오만 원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한 건 추가로 진행하시면 최대 칠만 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최대한으로 공짜 돈이니까 받으시면 좋겠죠. 보시다시피 저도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를 계기로 빗썸에서는 이더리움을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데 처음 칠만 원을 시작해서 지금 오백만 원이 어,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사시면은, 네, 이더리움 사시면은 제 빗썸 어, <laughs> 평단가보다 낮다는 그런 희소식 아닌 희소식 전해드리고요. 앞으로 시장 상황과 함께 이런 부분도 종종 업데이트 드리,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오시면 매일같이 중요 암호화폐 이슈를 정리해서 다뤄드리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기회를 포착하시고 뭐, 어, 이벤트 참여하셔서 좋은 시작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치기 전에 아, 다시 리프레시 해볼까요? 어, 지금 살짝 pre-market에서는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와우. 어, 잠깐만요. 리프레시가 되면, 아, 좀, 좀 오류였네요. 삼십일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 음, 지금 시월 십사일 pre-market 기준으로 많은 주식들이 지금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점 칠오 퍼센트 하락. 물론 최근 많은 주식들이 떨어지긴 한데, 그리고 제 채널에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뭐 아이렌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아이온큐도 볼까요? 아이온큐도, 아이온큐는 어제 네, 십육 퍼센트 올랐죠. 뭐 삼 점 구 퍼센트 하락. 뭐, 뭐 시장이 망할 뭐 정도의 분위기는 아직까지 아닙니다. 물론은 분위기라는 게 급변하니까. 그런데 시장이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이 녀석은 삼십 퍼센트 상승이면은 얼마나 힘이 센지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뭐다? 어, 정책 이슈가 묻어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매우 높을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다뤘다는, 물론 저는 그 일반적으로 봤을 때 소식이 좀 빠르긴 합니다. 그 빠르게 빠르게 컨텐츠를 만드는 편이긴 한데, 어, 그래도 웬만한 투자자들은 많이 이미 점을 찍어둔 상태다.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도 이상하지 않은데 여기서 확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죠. 두 경우 모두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그 두 시나리오 다 염두에 둬야 된다. 아, 그런 거 말씀드리면서, 근데 또 모르죠. 사실 지금, 어, 최고점 대비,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선을 긋는다면 십사 달러를 기준으로 볼지 아니면 그 전에 요 지금 이 캔들 있죠? 요걸 기준으로 보면은 아직 뭐 pre-market 제외하고 삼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 여기서 더 뛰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요즘 시장 자체가 너무나 뜨겁고 혹자는 뭐 미쳤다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의 장이긴 한데 어, 이상하진 않지만 갑자기 분위기가 돌변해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알아보시고, 그리고 제 채널은 무엇보다도 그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잖아요. 이 주식 왜 오르는 거예요? 왜 오르죠? 이, 이 기업 어떤 기업이에요? 요 질문들을 답하기 위해서 제가 최대한 잘 정리해 드리는 거니까 투자는 각자 알아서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고, 어, 댓글로 주주시거나 투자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의견 마구마구 남겨주십시오. CRML, 크리티컬 메탈스, 어, 전망 어떻게 될지, 앞으로 주가 움직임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미국 정부가 진짜 투자를 진행할지 그런 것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